안녕하세요. 조달파워입니다. 오랜만에 공공조달관리사 새로운 소식을 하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공공조달학과는 충북보건과학대가 유일합니다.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조달파워도 지금 현재 충북보건과학대 공공조달학과에 입학을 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새로운 소식은 바로 공공조달학과가 또다시 하나가 더 생긴다. 이 사실을 알려드립니다. 계명문화대학교에서 조달청과 엠오유를 맺으시고 이십육 년도부터 공공조달학과 신입생을 받는다고 합니다. 어, 대구에 있는 계명문화대학교이기 때문에요. 경상도권에 있으신 분들은 어, 좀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추가로 공공조달관리사의 진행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면, 현재 이제 고용노동부의 입법 행정예고 쪽을 좀 보시면은 지금 현재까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국가기술자격법 시행규칙이 일부 개정 영안에 대해서 입법 예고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에 이 개정연안에 대한 입법 예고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에 이 부분도 어, 정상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제 생각에는 이제 하반기쯤에는 우리 잘 알고 계시는 큐넷 사이트에서 이제 공공조달관리사에 대한 어떤 좀 더 정확한 시험 과목, 어떤 평가 기준 이런 부분들이 아마 나올 것입니다. 그래서 큐넷에 저도 이제 좀 관심을 갖고 보고 있다가 정보가 나오면 제가 곧바로 저희 뭐 조달파워 카페라든지 공공조달관리사 카페에서 정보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. 어, 내용 참고하셔서 어, 공부를 이제 시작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공공조달관리사 뭐 카페 와 보시면 어, 조달파워가 예상 기출 문제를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예상 기출 문제도 풀어보시고 또 궁금하신 사항들은 공공조달관리사 카페에서 소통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